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순간을 자신에 대한 만족감으로 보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남들보다 뛰어난 무언가를 가졌다는 생각, 특별한 존재라는 느낌, 그 달콤한 자만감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이천오백 년 전 말씀하신 육도윤회 중에는 천상계, 즉 신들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곳은 인간이 꿈꿀 수 있는 모든 쾌락과 영광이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세계가 왜 지옥도, 아귀도, 축생도와 함께 윤회의 고통으로 분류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경전을 통해 그 무서운 진실을 마주할 것입니다. 자만심이 어떻게 우리를 가장 깊은 어둠으로 이끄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진정한 깨달음을 찾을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제일 장 신들의 황금궁전. 장아함경의 기록에 따르면 천상의 도리천에는 선견궁이라는 궁전이 있습니다. 높이가 십오 킬로미터, 넓이가 십오 킬로미터입니다. 벽면은 모두 황금으로 이루어져 있고 은으로 창문을 만들었으며 수정으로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 궁전 주변에는 향기로운 꽃들이 계절을 불문하고 피어 있습니다. 만다라화, 만수사화, 이름조차 아름다운 꽃들이 신들의 머리 위로 끝없이 떨어집니다. 신들은 그곳에서 천년을 하루처럼 보냅니다. 배고픔도, 목마름도, 추위도, 더위도 모릅니다. 원하는 음식은 마음만 먹으면 눈앞에 나타나고 갖고 싶은 보석은 손을 뻗기만 해도 손바닥에 생겨납니다. 그들의 몸은 인간처럼 늙지 않습니다. 영원히 젊고 아름답습니다. 그들의 옷은 더럽혀지지 않습니다. 그들의 발은 땅에 닿지 않고 허공을 걷습니다. 인간들이 꿈꾸는 모든 것이 그곳에 있습니다. 돈 걱정도, 늙음의 두려움도, 질병의 고통도 없습니다. 완벽한 세계, 완벽한 삶. 그런데 말입니다. 왜 부처님은 그 천상계를 고통의 영역이라고 하셨을까요? 왜 그 아름다운 신들을 불쌍하다고 여기셨을까요?
제이 장 자만심의 탄생. 법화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과거의 선업으로 천상에 태어난 자들은 자신의 공덕을 잊고 그 과보만을 즐기느니라. 신들은 처음에는 자신이 어떤 선행을 쌓아서 그곳에 태어났는지 기억합니다. 겸손했던 마음, 자비로웠던 행동, 지혜로웠던 선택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기억은 희미해집니다. 대신 그들의 마음 속에는 다른 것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나는 특별하다. 나는 다른 존재들과는 다르다. 나의 이 능력, 이 아름다움, 이 지위는 당연한 것이다. 도리천의 제석천은 수미산 정상에서 삼십삼 천의 모든 신들을 굽어봅니다. 그리고 점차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여기 있는 것은 내가 우수하기 때문이다. 저 아래 인간들은 어리석고 약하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다. 잡아함경의 한 구절을 들어보십시오. 천상의 신들이 말하길, 우리는 영원불멸이다. 우리는 항상하다. 우리는 이 즐거움을 영원히 누릴 것이다 라고 하니라. 그들은 무상의 진리를 잊었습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자신만은 예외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만심이 만들어내는 가장 무서운 착각입니다. 제삼 장 교만의 깊은 늪. 시간이 흐르면서 신들의 자만심은 교만으로 변질됩니다. 그들은 인간 세상을 내려다보며 비웃기 시작합니다. 저 어리석은 중생들을 보라. 하루하루 생계에 매여 있고 늙음과 죽음을 두려워하며 서로 싸우고 미워한다. 얼마나 불쌍한가. 하지만 정작 자신들은 어떻습니까? 화엄경에는 이런 경고가 나옵니다. 교만산이 높을수록 법수화쇠가 머물지 않나니 마치 높은 산에는 물이 고이지 않음과 같다. 교만해진 신들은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수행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인간 세상에 전해져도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내가 뭘 더 배울 게 있다고.
내가 뭘 더 얻을 게 있다고? 이들은 심지어 다른 신들과도 경쟁하기 시작합니다. 누가 더 아름다운지, 누가 더 많은 권력을 가졌는지, 누가 더 큰 궁전에 사는지. 여러분, 이 모습이 익숙하지 않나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얼마나 닮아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에스엔에스에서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고 남과 비교하며 우월감에 취하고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을 은근히 무시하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천상의 신들이 빠진 교만의 늪과 똑같은 것입니다. 제사 장 몰락의 징조. 디가니카야에는 신들의 수명이 다하기 전에 나타나는 다섯 가지 쇠퇴의 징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몸에서 나던 향기가 사라집니다. 둘째, 머리에 쓰던 화관이 시들기 시작합니다. 셋째, 옷에 때가 묻기 시작합니다. 넷째, 겨드랑이에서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다섯째, 앉아있던 자리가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수천 년 동안 자신이 완벽하다고 믿고 살았던 존재가 어느 날 거울을 보다가 자신의 몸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는 것을 발견합니다. 처음에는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리가 없어. 나는 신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징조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머리에 썼던 아름다운 화관의 꽃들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하고 한 번도 더럽혀진 적 없던 옷에 얼룩이 생깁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다른 신들의 반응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우러러보던 신들이 하나둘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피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혐오의 눈초리로 바라봅니다. 잡아함경의 한 구절입니다. 수명이 다하려는 천인을 보고 다른 천인들이 말하길, 속히 이곳을 떠나라. 너의 더러운 기운이 우리를 오염시킨다라고 하니라. 수천 년간 자신이 영원하다고 믿었던 존재가 이제는 같은 신들로부터도 버림받는 것입니다. 이때서야 깨닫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았는지를. 제오 장 추락의 공포. 신의 수명이 다할 때 그들은 자신의 다음 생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유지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는 것은 자신이 지옥으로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수천 년간 쌓아온 자만심과 교만함, 다른 존재들에 대한 멸시와 무관심. 이 모든 것이 악업이 되어 그들을 가장 깊은 고통의 영역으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이는 지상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깊은 구덩이에 떨어지느니라. 그 순간의 공포를 인간의 언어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신이 영원하다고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고, 자신이 특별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이 착각이었음을 한순간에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교만과 자만의 업력은 이미 성숙해버렸고 그 과보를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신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선택할 시간이 있습니다. 제육 장 현대인의 거울. 경전 속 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자신과는 관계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현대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높은 연봉을 받게 되면 무엇을 생각합니까? 나는 노력했으니까 당연히 이런 대우를 받는 거야. 저 사람들은 노력을 안 했으니까 힘들게 사는 거고. 에스엔에스를 보십시오. 우리의 일상을 보십시오. 끝없이 자신을 포장하고 남과 비교하며 우월감을 추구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천상의 신들과 무엇이 다릅니까? 명품을 걸치고 비싼 차를 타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먹으며 찍은 사진을 올리는 것. 그것이 바로 신들이 자신의 화려함을 자랑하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중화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복이 닿으면 반드시 고통을 받나니 마치 꽃이 지면 열매를 맺지 못함과 같다. 우리의 성공, 우리의 재능, 우리의 외모, 우리의 지위, 이 모든 것이 영원할까요? 이 모든 것이 진정 우리 것일까요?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는 것들에 의존해서 자만심을 키우고 남을 무시하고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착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천상에서 지옥으로 이끄는 무서운 길입니다. 제칠 장 깨달음의 시작.
하지만 절망하지는 마십시오. 부처님께서 이 무서운 진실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법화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중생의 마음 속에는 부처의 성품이 있나니 다만 교만의 구름이 가리고 있을 뿐이라. 자만심과 교만함, 이것들은 우리의 본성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의 참된 모습을 가리고 있는 구름일 뿐입니다. 그 구름을 걷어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무상을 깊이 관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진실을 마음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둘째, 겸손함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공에는 무수히 많은 조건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 혼자 힘으로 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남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마음 대신 모든 존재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신들의 세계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경전의 지혜, 반야심경의 마지막 구절을 함께 새겨봅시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완전한 피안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자만심의 천상에서 즐거움에 취해 있습니까? 아니면 그 위험을 깨닫고 진정한 해탈의 길을 찾고 있습니까? 법구경의 이 말씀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자신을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느니라. 마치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것과 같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진정 누구인가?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정말 나 자체인가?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자만심의 달콤한 독에 취하지 마십시오. 겸손한 마음으로 매 순간을 감사히 여기며 모든 존재와 더불어 살아가는 지혜를 기르십시오. 그것이 바로 신들의 세계라는 아름다운 감옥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입니다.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인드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